네, 안녕하세요. 배방박사입니다. 오늘은 평택 오산 근접 생활권이거든요. 아산시 북부 테크노밸리 산업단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어, 진정한 급매물입니다. 다가구주택, 투자용 다가구주택 급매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고 계신 건물 요약 정보부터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당초 십삼억대 매물인데 약 이억 정도 가격이 빠져서 십일억대 인수 가능한 매물입니다. 대장급 건물입니다. 대지 백육십일 평 큼지막하고요. 현재 열아홉 가구 공실 없는 건물, 어, 평택 오산 수도권 근접해 있기 때문에 관리하시기도 상당히 편한 인수가 사억대 인수하셔서 어, 연 수익이 최대 일억 원까지 가능한, 네, 투자용 다가구주택 급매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평택 오산 근접생활권 아산 테크노밸리, 예, 투자용 건물이 되겠는데요. 현재 테크노밸리 산단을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십삼억대 매매가인데 현재 십일억 이하로 매매가 가능합니다. 대지 백육십일 평, 그 다음에 열아홉 가구, 예, 대장급 공실 없는 건물. 네, 대지가 무려 백육십일 평입니다. 네, 큼지막하고요. 인수가 사억대, 현재는 연 수익 기준으로 해서 약 오천사백십이만 원 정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십팔 년 준 신축, 평택생활권 아산 테크노밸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화, 현대, 삼성 등 중소 중견기업 삼백삼십 개 직원들이 거주를 하니까요. 안정적인 임대수익이 나온 건물입니다. 인수가 사억대, 월 수익 사백오십일만 원 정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매매가 기준으로 해서 약 이억 정도 파격 인하가 된 건물. 에, 주차장이 보시면 굉장히 널찍하죠. 네, 주차 편리합니다. 열다섯 대 이상 충분히 이제 가능한 건물이고요. 어, 사면 모두 화산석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장기 세입자 위주로 이제 세입자가 거주 중이니까 건물 관리하시기도 다른 지역보다 이제 편리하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방보다 사람이 많은 지역입니다. 네, 이천십팔 년 말에 이제 사용 승인이 됐으니까 십팔 년 준공된 건물인데요. 보시면은 층고도 높고 채광도 잘 들어오고 타일이라든가 대리석도 아주 말끔합니다. 이쪽은 이제 비품 창고가 들어오면 돼 있고요. 예, 보면 엘리베이터 보시기 전에 출입문이 이렇게 두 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세입자가 거주하는 출입문이 따로 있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도 어, 팔 인승, 네, 보면은 새 거죠. 깔끔하게, 예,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탁관리 이렇게 전문적으로 맡겨주시면 저희가 삼십만 원에, 예, 풀 서비스 해드린다는 점 참고 좀 해주시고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대지가 백육십일 평, 열아홉 가구, 어, 큼지막한 건물인데 매매가가 십일억대 미만으로 이제 매입이 가능하니까 정말 가성비 좋은 건물입니다. 이 층 일곱 개, 예, 투룸 하나, 원룸 여섯 가구입니다. 삼 층도 동일합니다. 예, 보시면은 건축 면적, 바닥 면적이 육십오 평 정도 되니까요. 예, 널찍널찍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평택 십오 분 거리, 오산 삼십 분 거리 정도 됩니다. 네, 원룸 하나, 이제 같이 사진도 좀 보여드릴 텐데요.
이쪽에 이제 성장관리 권역이니까 지금보다도 이제 앞으로가 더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산, 어, 센트럴지구 도시개발구역도 예정돼 있고, 성환 종축장이 이제 성환 국가산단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지역이죠. 네, 대부분 테크노산단 백삼십만 평 테크노산단 직원들이 거주하니까 뜨내기 손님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최소 뭐 이 년, 사 년 이렇게 네, 장기 거주자들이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열아홉 가구 중에 소액 전세가 현재 아홉 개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수가 사억대 인수 가능한데요. 월세 전환하시면 최대 팔백칠십만 원, 연수익 일억이 가능한, 예, 투자용 다가구 주택. 현재도 수익률 약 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현재는 인수가 사억대 인수하셔서 월 사백오십만 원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나오는 건물입니다. 대지 백육십일 평, 예, 예, 백육십일 평, 보통 십사억, 어, 못 줘도 십삼억 이상 줘야 되는데 이거 뭐 십일억 미만으로 매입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매물입니다. 네, 사 층은 다섯 가구입니다. 주인 세대에 약 스물두세 평 안쪽에 있습니다. 아, 투룸 하나, 원룸 세 개 해서 이제 다섯 가구, 일곱 개, 일곱 개, 다섯 개 해서 총 열아홉 가구입니다. 요 사백이 호가 스물두세 평 정도 되는 주인 세대입니다. 사진 같이 좀 봐주시고요. 예, 요거는, 에, 실거주보다는 세입자, 예, 용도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테크노 산단 지역 정말로 가성비 좋은, 에, 투자용 다가구 주택, 대지 백육십일 평 열아홉 세대인데 가격이 십일억 미만에 인수 가능합니다. 위탁관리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월 삼십만 원에 하자보수라든가 청소, 임대관리, 건물관리 풀서비스 해드리니까요. 에, 수도권에서 불과 뭐 한 시간이 안 걸리니까 네, 이도, 에, 이렇게 관리하시기도 좋은 건물입니다. 누수 없는 건물인데요. 방수 상태도 현재 보시면은 쓸만합니다. 잠시 후에 좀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이제 산단 지역 바로 옆에 이렇게 보면은 다가구 지역이 밀집되어 있는데요. 현재 산단 인력보다 방이 부족한 지역입니다. 굉장히 그 공실 없이 현재도 열아홉 세대 전, 전혀 공실 없이 잘 운영되는, 공실 리스크가 거의 없는, 지금처럼 이렇게 내수 경기, 실물 경기 어려울 때 좋은 건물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보시는 지역이 이제 아산 테크노밸리 상업지역인데요. 차로 오시면 불과 일, 이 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평택시청에서 약 십오 분 거리 보시면 됩니다. 건물 관리하시기도 이제 수월하고요. 보시면 이렇게 웅장합니다. 대지가 백육십, 백육십일 평, 그 다음에 사선 제한이 없기 때문에 건물도 굉장히 큼지막하고요. 열아홉 세대, 주차장 바닥이 진짜 열다섯 대 이상 충분하게 주차할 수 있는, 예, 대장급 건물인데 매매가가 당초 십이억 오천에서 현재 십일억 미만에 인수 가능합니다. 제가 볼 때 십삼억은 충분히 좋게 가는 건물인데 십일억 미만에 사실 수 있으니까요. 예, 절호의 찬스 매물. 에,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본 매물 왜 매도를 하시는지. 현재 건물주가 다른 사업을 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